공공운수노동조합 운수협의회, 사일육 연대, 공공교통시민사회노동네트워크 등 시민사회 단체가 십일 일 서울역 광장에서 화물연대 파업을 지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철도와 화물이 한꺼번에 멈춘 것은 대한민국 사회에서 처음 있는 일입니다. 정부가 철도 화물노동자의 요구에 대한 어떠한 대화도 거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를 상대로 해서 운수노동자의 권리가 확보되어야만 국민의 완전히 안전이 확보된다는 주장을 일관되게 해왔습니다. 저희 공공운수노조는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투쟁하고 있는 화물노동자의 투쟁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지 연대해 나갈 것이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물연대는 국민에게 안전과 노동자의 권리를 촉구했습니다.
화물 노동자들의 과적과 장시간 운전을 강요받는다고 합니다. 야간에만 화물차 도로비가 오십 퍼센트 할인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화물 노동자들은 야간 운전을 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십 년간 하루 평균 세 명이 넘는 노동자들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화물연대는 기자간담회에서 정부에게 고의 과적자를 삼진아웃제를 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요구했던 것 중에 고의과적자는 삼진아웃제를 해라. 그래서 세 번 적발되면 면허 취소를 해라. 허가량의 뭐 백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든가 누가 봐도 고의과적. 자기가 속아서 조금 오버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과적인지 본인이 분명히 인지한 상태에서 한 과적들 이런 거는 엄하게 처벌해달라.
화물연대는 과적 과태료를 벌금으로 개정하라고 정부에게 요구했습니다.
자기 재산 다 돌려놓고 지금 과적 과태료 막 칠천만 원, 팔천만 원씩 밀린 사람도 많습니다. 왜 저희들이 그것도 벌금으로 바, 바꿔주라 했거든요. 저희들 옛날에 과적 한번 걸리면 범죄자였어요. 검문 걸리면은 과적 벌금 오십만 원 안 내면 바로 경찰서 잡혀가지고 그 낼 때까지 잡혀 있습니다. 근데 요새는 과태료다 보니까 사인해주고 가버려요.
정부는 화물연대 파업 참여한 운송 거부자들에게 유가 보조금 지급 정지에 나서는 등 파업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철도와 화물의 동반 파업이 장기화할 경우 물류 대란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서울역에서 황시연 기자입니다.